조희대 대법원장은 지금 사무실이 150평이에요.
지금 샤워실이랑 뭐 침실도 있다고 그러던 진짜예요?
그렇습니다. 그런지 제가 보려고요.
무슨 여관이야?
오늘 가가지고 네, 오늘 가가지고 정부 규정에도 어긋나는 사무실이거든요.
거기가 뭐야? 예.
초선 때 지적했는데 저 책상 하나에 1,200만 원, 1,500만 원 합니다.
엄청 비싸죠.
아, 책상이요?
그때 법원을 국정감사하러 가보면 분위기가 이런 거예요. 더불어민주당은 적, 상대편인 뭐 국민의힘은 우리 편.
예. 우리 편. 예.
이걸 노골적으로 드러냅니다.
예.
엊그저께 조희대 대법원장의 태도는 나는 국민의힘 편, 국민의힘은 우리 편.
음.
이거를 아주 적극적으로 공개적으로 보여줬다고 보고 이렇게까지 한다는 것은 이후에 한번 두고 봐라. 지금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한 영장 기각이 나온 거고 범죄 소명이 부족하다는 식으로 나왔다?
예.
이거 굉장히 황당한 거예요.
선을 넘은 거죠.
예.
예.
네.
한편 오늘 현장 국감이고 저희가 현장 검증까지 하기로 의결을 하고 온 상태에서 법원이 현장 검증 지금 직전까지도 검증 대상이나 방문 장소 등에 대해서 <clears throat> 저희에게 실무적으로 제대로 된 답을 주지 않고 있어서 매우 법원의 태도가 현장 국감과 현장 검증의 피감기관 대상인 법원의 태도가 매우 부적절하다는 걸 먼저 지적하겠습니다. 한편 국감법 8조와 관련해서 감사 또는 조사의 한계, 그래서 재판 또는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한 소추에 관여할 목적으로 행사돼서는 아니 된다라는 이 법조문에 대해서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계속 주장하시는데요. 이게 국회법 해설서입니다. 국회법 해설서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753페이지니까 나중에 찾아보십시오. 자, 입법 취지상 국회가 독자적인 진실규명, 정치적 책임 추궁, 의정자료 수집 등의 목적으로 적법한 절차에 따라 국정감사 및 조사를 진행한다면 일반적인 수사, 공소 업무 역시 국정감사 및 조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국회법 해설서는 분명하게 작성해서 이렇게 공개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국정감사를 하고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이 사법 쿠데타다라고 규정지으면서 국정감사를 하고 현장 국감을 하면서 현장 검증까지 하는 것은 이 국정감사법에 전혀 위배되지 않고 오히려 그 취지에 부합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한편 국정감사법 제10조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 또는 조사의 방법으로 위원회가 의결로 서류 등의 제출을 기관에 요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검증을 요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항에는 제1항에 따른 서류 등의 제출은 서면, 전자문서 또는 컴퓨터의 자기 테이프, 자기 디스크, 그 밖에 이와 유사한 매체에 기록된 상태나 전산망에 입력된 상태로 제출할 것을 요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서류 제출 목록이 바로 이 10조 2항에 따라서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0조 4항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1항 본문의 요구를 받은 관계인 또는 기관은 국회 증감법의 특별히 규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누구든지 이에 따라야 하고 위원회의 검증이나 그 밖의 활동에 협조하여야 한다라고 협조해야 됩니다.
네. <clears throat> 우선 위원님들께 제가 그 구체적인 서류 제출 요구 목록을 자료 배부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만 다시 한번 명징하게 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목적은 위원님들이 우려하는 바가 전혀 아니고 국정감사 및 국정감사법에 따라서 2025도 4697 사건에 대한 대법원 전원 합의체 과정에서 재판관 및 재판연구관의 기록 열람 검토 절차와 시점에 대한 투명성을 확인하기 위한 국정감사의 목적에 따른 것입니다.